오바댜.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도 새벽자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그 손 밑이나 발가락에 이렇게 작은 가시가 박힐 때가 있습니다. 가끔은 그 가시가 잘 보이지 않고 계속 따끔거리기만 할 때도 있죠. 근데 그 가시가 살 속에 박히면은 굉장히 신경 쓰이고 성가시게 됩니다. 신경이 다 거기에 쏠리게 되죠. 근데 족집게로 이렇게 뽑으려고 해도 잘 뽑히지 않고 그러면 얼마나 답답하고, 그렇죠? 그러다가 또 하루 두면은 거기가 총총 부어오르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이런 가시들이 존재합니다. 어떤 분에게는 개인이 갖고 있는, 각자가 갖고 있는 어떤 육체의 질병이 있을 수 있겠죠. 남들에게는 잘 말하지 못하겠지만 그 질병으로 인해서 늘 근심하고 고민하고 늘 약을 먹어야 되고 병원을 다녀야 되는 그런 수고가 있습니다. 얼마나 그 마음에 괴롭고 스트레스가 심하겠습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그런 가시 같은 존재가 사람일 때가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또 사람들이 있고, 또 술만 마시면은 가족을 괴롭히고 또 교회를 못 가게 하는 그런 남편이나 아내가 있을 수도 있고요. 내 주위의 직장이나 또 학교에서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러한 고통들을, 가시를 허락하시는가? 오늘 이 본문 오바댜서의 배경을 잠깐 살펴보면, 이 오바댜라는 것은 이름은 여호와의 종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39권 중에서 가장 짧은 책입니다. 한 장밖에 없고요. 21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의 분량은 매우 짧지만 그 내용은 마치 우리 손가락 끝에 박혀있는 그런 가시처럼 아주 날카롭고 강렬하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이 짧은 한 장의 내용이 오직 한 나라 에돔에 대한 심판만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돔은 누구입니까? 에돔. 우리가 잘 아는 이 에돔은 야곱의 형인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이스라엘과는 피를 나눈 형제 국가였고, 그런데 이 에돔의 역사 내내 이스라엘의 옆구리를 아주 강하게 찌르고 괴롭히는 그런 가시 같은 그런 노릇을 한 것이 바로 이 에돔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에돔이 굉장히 교만한 것 같아요. 그 교만했던 이유가 무엇일까? 혹시 여러분 페트라라고 아십니까? 요르단의 남부 지방에 있는 페트라라는 지역, 성지순례의 또 코스이기도 하죠. 이 페트라라고 불리는 지역인데 이것은 아주 온통 붉은색 바위로 되어져 있는 그런 산악지대입니다. 이 지형이 매우 독특한데 도시로 들어가려면, 그 페트라의 중심부로 들어가려면 시크라고 불리우는 아주 좁고 긴 꼬불꼬불한 협곡을 한 1km 정도를 통과해야 합니다. 길이 너무 좁고 험해서 외부 적군이 쳐들어오기가 너무나도 어렵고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그 바위산 안쪽에는 물도 흐르고 농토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돔 사람들은 자신들의 이 성 안에만 있으면은 너무나도 안전하고 외부의 침략도 받지 않는 아주 천의 요새였던 것이죠. 그래서 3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습니다. 누가 능히 나를 이 땅에서 끌어내겠느냐. 그들에게 마음에는 어떤 엄청난 교만한 그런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안전하다. 이 튼튼한 바위 요새가 있고 돈도 있으니 하나님은 필요 없죠. 그들에게 뭔가 절실하게 바라고 뭔가를 의지해야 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런 마음들이 바로 에돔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찌를 가시가 없고 그들을 불편하게 하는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스스로 우리의 삶은 너무나도 안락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은 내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를지라도 내가 너를 끌어내리리라 라고 4절에 말씀하고 계셨어요. 결국 역사 속에서 에돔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신약에 보면은 우리 사도 바울이 있지 않습니까? 전혀 에돔과는 정반대의 결과를 낳은 사람입니다. 당대 최고의 지성을 가졌고 엄청난 그 하나님 당대 최고의 지성을 가졌던 우리 바울이 마음만 먹었으면, 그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으면 엄청나게 교만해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그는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울에게는 아주 불편한 사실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육체의 가시를 심겨주셨죠. 학자들은 그의 육체의 가시가 안질이 아니었을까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 안질이 어떤 그 질병이었냐면은, 물론 눈에 이제 고름이 나고 계속 진물이 나는 그런 질병이지만 설교하다가 또 갑자기 쓰러지거나 하는 그런 일들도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제발 하나님, 나의 이 가시 같은 이 질병을 제발 나에게 뽑아달라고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반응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라고 고린도후서 12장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무슨 말입니까? 바울아, 그 가시가 너를 살린다. 그 가시가 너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가시가 없었다면 바울은 어쩌면 너무나 너무 교만해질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 스스로 너무 잘나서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엄청나서 그는 교만해질 수 있었을 수도 있고 어쩌면 하나님을 떠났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을 너무 사랑하셔서 그가 교만으로 망하지 않도록 그에게 가시라는 이름의 어떤 영적인 안전벨트를 그에게 딱 채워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이 병만 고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빚만 갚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 남편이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소원이 없을 것 같아요 라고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가시를 뽑아주실 능력이 충분히 있고 우리에게 정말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는 그 가시를 그냥 우리의 삶에 그냥 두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 가시를 계속 남겨놓고 있는 것인가? 에돔을 보십시오. 그들은 찌르는 가시가 없어서 천혜의 요새에서 평안해서 결국 그 교만한 마음으로, 교만한 삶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그리고 그 나라가 멸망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을 보십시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그는 찌르는 가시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고 자신의 약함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100% 신뢰하고 그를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께 끝까지 쓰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를 찌르는 가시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흉기가 아닙니다. 우리를 교만의 길로 가지 않게 막아주는 하나님의 어떤 바리게이트입니다. 그 가시로 인해서 우리는 더 기도할 수 있고, 그 가시로 인해서 우리는 더 겸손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가시가 욱신거릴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지금 붙들고 계시는구나. 내가 내 힘으로 살지 말고 주님을 의지하라고 나에게 신호를 보내주는구나 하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가시 때문에 기도하게 되었다면 그 가시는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겠죠. 가시 때문에 내가 낮아질 수 있다면 그 가시는 상처가 아니라 나에게 달아주는 훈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가시를 뽑아달라고 떼쓰기보다 혹시 나에게 그런 가시와 같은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면 그 가시를 품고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 그 은혜를 나에게 달라고 기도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넉넉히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몸에 또 우리 가정에 또 박힌 가시가 너무 아파서 우리는 날마다 웁니다. 남들은 다 행복해 보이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 왜 나에게만 이런 아픔을 주시냐고 원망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오바댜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난공불락의 요새에 살면서 가시가 없었던 에돔은 교만하여 망했지만 몸에 가시를 지녔던 바울은 그 약함 때문에 하나님과 또 예수님과 동행했음을 우리가 봅니다. 주님, 지금 나를 찌르는 이 가시가 나를 겸손하게 만들고 나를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안전장치임을 믿습니다. 가시의 고통보다 더 크신 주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덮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